안녕하십니까. CUITV news 김예연입니다. 11월로 접어들면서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었습니다. 학생 여러분 모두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본교는 기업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2014학년도 동계방학 현장 실습 참가 학생 모집을 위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한민영 기자입니다.
지난 10월 29일 오후 5시 성요한관 301호에서 동계방학 현장실습 참가 학생 모집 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주최 측인 현장실습지원센터에서는 산학협력 친화형 현장실습을 통해 기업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고 기업과의 협약을 통한 지속적인 산업체 현장실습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설명회는 본교의 3, 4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현장실습 인정요건, 지원 대상, 관련 프로그램 운영 과정 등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학교 내에서 수업 중에 이론과 실습을 했지만은 현장에 맞는, 즉 기업에 맞는, 기업이 요구하는 그런 내용에 대한 그 이론적 수업은 지극히 미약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학생이 직접 기업에 나가서 기업이 뭘 요구하는지 그리고 내가 뭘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실습을 통해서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학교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기업에 이전하는 효과와 또한 학생이 그에 따른 기술 이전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의 취업에 도움이 되는 이런 프로그램이 더 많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UITV news 한민영입니다.
교내 건물마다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컵이 구비되어 있지 않아 학생들이 이용하는 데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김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학교 정수기에 종이컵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 학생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입장은 요새 환경 관련해서나 해서 캠페인, 저희 옛날에 그린 캠페인 하고 해서 그런 이제 일회용 종이컵은 없애고 텀블러로 사용하자는 취지에서 시작한 부분이기 때문에.
네. 네. 지난 2010학년도부터 그린캠퍼스 캠페인의 일환으로 식당을 제외하고 모든 건물에서 종이컵이 사라졌습니다.
종이컵 대신 개인컵이나 텀블러를 사용하자는 환경 캠페인. 그러나 아예 종이컵이 없어진 탓에 학생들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물병을 들고 다니는 편이라 평소에는 잘 못 느꼈는데 가끔씩 물병을 놔둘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정수기에 종이컵이 있었으면 정말 좀 편하겠다라고.
일부 학생들은 그린 캠퍼스 캠페인의 취지대로 개인컵이나 텀블러를 들고 다니며 물을 마시기도 하지만 잊어버리고 가지고 오지 않은 날에는 정수기에서 50m가량 떨어진 곳에 배치된 자판기에서 물을 사서 마십니다. 무조건 종이컵을 없애는 것만이 환경보호를 위한 일인가를 생각해보고 환경 캠페인과 학생들의 편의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도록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CUITV 뉴스 김재영이었습니다.
김종복 미술관에 가는 길에도 가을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이곳에서 농부의 신발과 별이라는 주제로 신창석 교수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강태곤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10월 23일 오후 3시 대구가톨릭대학교 성바오로관 1층 김종복 미술관에서 농부의 신발과 별이라는 주제로 특강이 있었습니다. 특강에선 고흐와 하이데거의 일생과 작품에 대한 특강이 열렸습니다.
학교에 김종복 미술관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냥 출석 인정해준다고 해서 강의 들으러 갔거든요. 평소에 미술에 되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 강의 듣고 나서 관심이 좀 생겼고요. 네, 말로만 듣던 고흐 같은 화가들의 대표 작품들이랑 또 살아온 일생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번 특강으로 학교에 김종복 미술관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학교 내에서 학생들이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CUITV 뉴스 강태곤 기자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2014학년도 2학기 테마별 캠프 참가 학생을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21일까지니 빠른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취업지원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4 국제문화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11월 27일 10시 대구가톨릭대학교 대강당 로비와 소강당 무대에서 진행됩니다. 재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학과 및 입학 정원 조정과 학과 신설 및 명칭 변경에 따른 학위종별 학과 등 학칙이 새롭게 개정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가대 광장 공지사항에서 확인 바랍니다. 이상으로 11월 CUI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